인테리어 처음 접하는 친구들 꼭 한번 보고 출근해라. 알았지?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유튜버 골마입니다. 요즘 반셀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이번 영상이 좋은 자료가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철거부터 하나하나 다 가르쳐드리면 좋겠지만 지금 현장에서 마루 작업을 딱 하고 있어가지고 바로 마루 작업부터 그냥 할게요. 자, 바로 시작합니다. 마루 작업할 때 관리 포인트는 크게 마루 작업 전에, 마루 작업 시작할 때, 그리고 마루 작업 끝났을 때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마루 작업 전 확인사항입니다. 기본적으로 마루는 평평하고 균일한 크기로 출고돼서 현장으로 옵니다. 참고로 이번 현장은 프리미엄 구정마루 샌드크랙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크기는 폭 백십사 밀리미터, 길이 팔백 밀리미터, 두께 칠 점 칠 밀리미터 강마루 자재입니다. 다시 말해 폭 십일 점 사 센티미터, 길이 영 점 팔 미터짜리 평평한 나무판을 본드로 바닥에 붙이는 작업을 합니다. 마루를 깔 때 바닥 상태가 어떻게 되어 있어야 할까요? 맞습니다. 바닥도 평평하고 먼지 없이 깨끗해야 마루가 잘 붙어 있겠죠. 그래서 마루 작업 전에는 관리자가 바닥 상태가 평활한지, 바닥에 이물질은 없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이번 현장은 기존에 마루가 깔려 있었고 바닥 평활도를 체크해 본 결과 인테리어 쇼에서 언급한 것처럼 수평 몰탈 작업까지 해서 평평하게 해줄 필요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거실과 주방에 페인트 작업을 하면서 페인트가 벽을 따라 쭉 바닥에 묻게 됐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에 이렇게 페인트가 묻어있게 되면은 마루본드가 콘크리트 바닥에 바로 붙지 않고 페인트에 붙게 됩니다. 물론 요즘 마루본드가 워낙 잘 나와서 이 상태로 바로 마루를 시공해도 되겠지만 나중에 하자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페인트가 바닥에서 떨어지면 마루도 바닥에서 떨어져서 나중에 마루 위에 걸을 때 버석버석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이번 현장에서는 마루 작업 전에 마루가 바닥 콘크리트 면에 바로 붙을 수 있도록 페인트 묻은 부분을 사포로 한번 갈고 쇠솔로 긁어서 최대한 꼼꼼하게 잘 붙도록 했습니다. 이 다음 포인트는 마루 작업 시작할 때입니다. 마루 작업 시작할 때 현장 관리자들은 무조건 이 세 가지를 챙깁시다. 마루 작업 시작할 때 작업자들이 마루 자재하고 마루 본드 그리고 다른 공구들을 현장에 가지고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이때 첫 번째로 마루 자재를 빨리 한번 확인해야 됩니다. 이 자재가 우리가 주문한 자재가 맞는지 아닌지를 확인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다 사람이 하는 일이고 마루 업체가 우리 업체 하나만 보고 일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주문한 자재와 다른 사람이 주문한 자재가 바뀔 수 있습니다. 칼로 싹 뜯어가지고 시공하려고 하는데 어? 이 색깔 아닌데 내가 이거 고르는 게 맞는가? 하면은 벌써 이때부터 현장 분위기 이상해집니다. 자재 잘못 올라오면은 자재 다시 내리고 자재 올리고 하면 작업자들 힘들어가 멀뚱멀뚱 서 있고 그냥 오늘 하루 우울해지는 겁니다. 하루 만에 작업도 다 안 끝나고요.
두 번째는 시공 시작 포인트를 빨리 잡아줘야 된다는 겁니다. 반장님, 여기서 이 방향으로 이렇게 시작해주세요 라고 말해야 한다는 거죠. 물론 이 정도 이야기할 수 있으려면은 머릿속으로 천장에 바로 이쪽 방향 저쪽 방향 몇 번 정도 깔아봐야 되겠죠. 이렇게 말을 해줘야 반장님이 빨리 작업자들 임무 분담시켜가지고 일이 착착 진행이 됩니다. 현장에 미리 와있던 우리가 어떻게 붙여야 이쁜지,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좋을지 판단을 해줘야 작업이 마지막에 이쁘게 나옵니다. 이번 현장은 복도부터 시작을 해서 거실로, 주방으로, 그리고 방으로 쫙 연결해서 나가도록 작업을 지시해드렸고요. 그리고 복도에서 시작을 하더라도 한쪽 복도 벽에서 반장부터 시작하도록 했습니다. 왜냐? 내가 이거를 온장으로 시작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쭉 깔면서 계산을 해보니까 온장 반대편 벽에 마루폭이 너무 좁게 나와서 이쁘게 안 나오겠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확인해서 반장으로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다른 마감재와의 조인트 부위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미리 알려줘야 됩니다. 마루를 쭉 시공하다 보면은 마루가 끝나는 곳이 벽이거나 다른 바닥재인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방에는 걸레받이인 경우가 있고요. 이번 현장처럼 거실하고 주방에 무몰딩으로 시공한 경우에는 바로 벽하고 붙으시겠죠. 그리고 현관 같은 경우에는 대리석이나 타일이겠죠. 이런 곳에 마감 재료를 써서 더 깔끔하고 이쁘게 마루가 마무리되도록 어떤 자재를 쓸지 미리 알려줘야 됩니다. 이번 현장은 현관의 타일이 마루와 만났기 때문에 마루 자재와 비슷한 금색 신주 마감재를 사용했고요. 방에는 마루를 시공하고 그 위에 미리 정해놓은 걸레받이로 마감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에는 벽과 가장 비슷한 색깔인 흰색 실리콘을 얇게 싸서 시공했고요. 이 세 가지 정도만 챙기면 마루공사 별탈 없이 바로 시작됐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마루공사가 끝났을 때입니다. 이때도 챙길 것이 두 개 정도 있습니다. 아, 마루 작업이 끝났을 때라고 해서 마루 작업이 다 끝나고 작업자들 집에 다 가고 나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마루 작업이 거의 마무리될 때를 이야기합니다. 이때 퍼뜩 마루 사용 물량을 계산합니다. 마루 작업 시작할 때 어차피 마루 업체가 알아서 평형대에 맞게끔 넉넉하게 보내줬을 테니까 물량 부족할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마지막에 작업 다 끝났을 때 총 사용한 박스 수를 확인해 줍니다. 정확한 시공 뒤에 정확한 계산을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작업자들 가기 전에 빠뜨린 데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줍니다. 마루를 작업자가 안 깔고 가거나 한 데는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런데 실리콘 작업 빠뜨린 곳이나 실리콘 작업 다 해놓고 일하, 일하다가 손이나 발로 한번 툭 건드린 데를 찾아서 빨리 다시 한번 보수해달라고 해야 됩니다. 작업자들 집에 가기 전에 해달라고 하면은 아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웃으면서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가줍니다. 그런데 만약에 집, 짐 정리 다 하고 차에 다 싣고 가려고 하는 사람 붙잡고 아 좀 이것 좀 해주면 안 돼요 하면은 귀찮고 하니까 막 인상 찌푸리겠죠. 명심하세요. 작업 다 끝나갈 때쯤 말해야 됩니다.
이 영상은 반셀프인테리어 하시는 시청자들을 위한 자료지 인테리어 작업자들을 가르치는 자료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테리어를 직영으로 사람을 불러놓고 할 때 어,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할 때 필요한 자료입니다. 쉽게 말해서 마루 시공하는 법을 가르치려는 것이 아니라 마루 작업자가 작업할 때 인테리어 관리자로서 관리 포인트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마루 작업 배우실 분들 잘못 들어오셨으면 그냥 좋아요 한번 누르고 나와주시면 됩니다. 시공하시는 분께 직접 배우시기 바랍니다. 저는 잘 못 갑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관리자가 체크해야 할 포인트를 정리해드렸습니다. 이 정도 관리해주면은 마루 작업 깔끔하고 이쁘게 마무리됐을 겁니다. 괜찮은 정보가 되었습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인테리어 처음 접하는 친구들 꼭 한번 보고 출근해라. 알았지?